이것이 철교 전망대라고 이렇게 표지말이 되어 있네요. 안내문에서 보시다시피 낙동강 철교가 1940년에 준공되어 1962년 12월 22일 날 준공되었다는 그런 표지입니다. 자, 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촬영 중이라고 써 있는데,
아, 저거는 이제 저희들 지나가면 센서에 의해서 사진 자동으로 찍히는.
그럼 찍으면 어떻게 볼 수 있죠? 찍힌 걸 어떻게 볼 수 있어요?
찍힌 거는 저쪽 위에 업체가 또 따로 있습니다. 촬영하는 액자랑 같이.
그럼 거기서 가서 뽑아야 되네.
예.
아, 그러시구나. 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철교 전망대 위에 상부 부분입니다. 지금 저 기차 소리 나죠? 저게 현재 다니고 있는 KTX 철도 노선이고요. 여기는 지금 레일바이크용으로, 관광용으로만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역사성이 있는 곳이라서 그냥 살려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래된 철교의 모습 보이시죠? 녹이 썰어도 멋있습니다. 그죠? 4대강 정비로 인해서 이 주변에 이렇게 체육시설이 잘 되어 있네요. 아주 멋있습니다. 여기 이제 최상부에 있는 그 전망대입니다. 철교 전망대. 보이시죠? 이 낙동강이면 지금 눈에 보이는 다름에도 저 밑에가 두 개가 있고요. 또 이 철교가 있고, 위에 또 새로운 철교가, 자, 보이시죠? 저쪽에 하얗게 보이는 저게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KTX 철교입니다. 제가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자주 나왔는데 최근에는 자주 안 나온 관계로 아주 새로운 풍경에 무척 감동하고 있습니다. 한때는 제가 또 김해에 살았으니까 이곳을 자주 와봤던 그런 추억도 있는 곳입니다. 자, 여기 비상하고 있는 두름인가요? 멋있게 그림 그려져 있네요. 낙동강에 날아들고 있는 철새들을 그려놓은 것인데 잘 그렸습니다. 자, 여기 전망대 망원대네요. 망원경인데, 어휴, 새벽에 비가 와서 그런지 망원경에서 물이 흐르네. 지금 카메라로는 망원 렌즈를 통해서 보이는가 모르겠습니다. 멋진 광경이죠. 자, 정말 멋있는 광경은 이 오래되고 낡은 이 철교의 모습입니다. 아, 멋있습니다. 그죠? 끝이 보이지 않는 이 철교. 오래동안 우리의 애환을 실어 나르던 그런 곳이죠. 특히 낙동강 전투까지 겪으면서 아주 우리 힘겨웠던 삶을 대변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이제는 다 먹고 살만해지고 좋은 세상이 돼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 위에 새롭게 하얗게 단장한 새로운 멋진 또 철교가 놓여졌습니다만, 이 철교 하나하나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피와 땀, 눈물이 서려 있고 추억이 있겠죠. 자, 또 다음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.